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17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영적 리더십 문제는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오늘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라고 말입니다. 만약에 리더가 바르지 못한 방향으로 사람들을 이끌어 간다면 그것에는 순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리더가 건강하게 성도들을 이끌어가는 그 방법과 내용면에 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라면 당연히 함께 가는 우리 모두가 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신 권위와 그 다음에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을 모니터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 진리대로 순종하는 거, 그거 우리가 언제 어떻게 임상하겠어요? 교회에서 리더를 통해서 제시받고 이끌림 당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 말씀에 순복하는 그 모습들, 그것이 곧 하나님께 순복하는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리더가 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갈 때 하는 순종은요, 그냥 단순히 리더에게 순종하는 거 아니에요. 또는 단순히 목회자에게 순종하는 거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러한 확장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에서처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라고 얘기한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바르지 못한 길로 리더가 인도하는데 그거 순종할 필요 없습니다. 그렇다면 리더십, 그리고 셀 리더라든가 교회 직분자라든가 목회자라든가 그런 분들이 우리를 참 진리대로 그 다음에 말씀대로 이끌어가는 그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러니까 그 영혼을 위해서 자기가 대신 회개하고 그리고 대신 아픔을 감당하고 그 아픔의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대신 기도해주는 사람이 진정 건강한 리더십이다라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근심하게 하지 말고 걱정하게 하지 말고 부담스럽게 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그렇게 하는 행동은 결국 리더도 또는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도 그렇게 건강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범사에 반대하고 범사에 기뻐하지 않는 그런 마음을 갖는다면 그것이 천국이 더 이상 될 수 없죠. 여러분, 여러분이 분별은 다 하셔야 될 거예요. 리더가 바른 길로 이끌고 있는지 아니면 자기의 유익을 위해 살고 있는지 그것이 분명히 검증이 되면요, 그 즉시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하지 않을 때는요, 우리 각자가 기쁨을 잃어버려요. 기쁨을 잃어버린 신앙은요, 믿음은요, 매일매일 괴롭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다라고 말입니다. 이걸 협박으로 들으시면 안 되고요. 아, 그래 맞아. 이게 진리다. 이게 바른 선택이다. 이게 논리적이다. 라고 오늘 받아들이시고요. 그런 마음으로 순종할 때 더 큰 은혜, 더 놀라운 기적이 삶의 곳곳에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